지는 게 어렵다. 너무 어렵다. 스타 지는 게 너무 어렵다. 테란이었나 상대? 테란이었던 것 같은데. 공방에서 노든용 아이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님 아이디는 왜 이렇게 의미 없어 보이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먼저 약간 12투로 딱 꽂아버리는 것 같은데? 아니 그냥 내 아이디 공방용인데 이거 뭐야? <laughs> 건방져 보인다고? 아이디가?
더 필요합니다.
상대방 아이디가 더 이상한데? 한번 세게 맞아봐야 되겠네. 님 고수? 어느 정도로 고수죠? 아, ladder A가 무슨 고수야. 아무 말도 못하네. 게임하면서 채팅치기 벅찬가봐. S 갱찍음. 오늘 상대 잘못 만나셨네. 12분에 딱 끝내드림. 예고했다. 12분에 딱 끝내준다고. 대각선. 너무 좋은데. 대각선이면 오히려 더 변수 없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역시 우리 쫄법 형님이 내가 뭘 할지 바로 알아보시네. 쫄법 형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200 뚫기 한번 해주려고 했는데. 뭐야? 원래 이렇게 마린이 많을 수가 없는데? 야, 너 서치도 안 왔잖아. 뭐야? 너 정체가 뭐야? 너 정체가 뭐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마인오브 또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뭐임? 사기맵 아니야? 이 마인이 이렇게 빨리 박힐 리가 없는데 내 앞에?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pylon 먼저.
업그레이드 완료.
뭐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설마 이거 기군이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참. 아, 얼탱이가 없네. 얼탱이가 없어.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와, 이씨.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Probe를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와, 뭐야? 걔 정찰을 들어갈 곳이 없네? 어우, 씨. 아, 뭐야? 아. 오. Ladder A나 이런 건 연막이었구만. 아, 사기맵 왜 이렇게 많냐? 아, 9시도 있어? 말이 돼? 9시까지 먹는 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클랑 레이스까지 해버렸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 뭐야, 클랑 레이스까지 하고 벌써 이 타이밍에 진짜 난이도 그 캐리인데 이거? 처음에 피해받아가지고 이거 더 이기기 힘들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발키리! 아, 뭐야 발키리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공중전 대놓고 하자는 거야 이거? 맵핵도 가미돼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또 모두 보시던가 또. 부대단위 발키리가 무섭지? 이거는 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근데 발키리 왜 이렇게 세? 피가 골고루 다 다니게 무섭네? 그래도 송병구의 캐리어는 다르긴 다르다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넌 죽었다. 이제 캐리어 쌓였다. 이제 넌 답 없다.
아군 전사들이 미네랄이 교전 중입니다.
자, 캐리어 이제 몇 대죠? 6대. 밑에 dragoon 업어 끼고 받으면 이제 발키리 좀 덜 무서울 것 같은데?
발키리가 아니라 이 골리앗으로 가닥 잡았구나. 네, 오히려 더 thank you다. 일로와, 짤짤이 해줄게. 님, 사기맵 쓰고도 이렇게 져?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Starport 올린다 이거. 레이스 같은 거 의심 한번 해주면서
더 필요합니다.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Starport 올리는 거 딱 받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뭐야 이거 무슨 짬뽕 조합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ladder A라는 것도 사기 아니야? 실력이 영 아닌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반전 없니? 뭐 짬뽕 조합이야 무슨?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발키리. 근데 발키리 좀 세게 사다. 확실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한 대 떨어졌다. 대병. 뭐하냐고. 대답이 왜 없어? 채팅치기 손 후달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대답 좀 해봐 제발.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사기맵 쓰니까 안 질 줄 알았던 거지?
말이 없는데 그냥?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잠깐만. 야, 발키리 쌓인다. 잠깐만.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이거 변수인데 발키리 쌓이는 거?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발키리 2업이다. 잠깐만. 아, 발키리한테 뭐 써야 되지? 아, 이거 씨. 이게 사기맵은 사기맵이라 이게 솔직히 방심하면 안 돼. 나도 이거 아직 이겼다고 생각 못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순살 모드 나온다 이거. 순식간에 녹는 마인드 컨트롤. 이제 약간 포기 안 하고 사기맵이라서 끝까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나 역시 사기맵이 아니라서 그런가 나는 돈이 없어 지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쪼달려 돈이.
완료.
아, 일단 어떻게든 다 줘야 될 것 같은데. 3, 2, 2, 업.
업그레이드 완료.
쉴드 3업 됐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아, 애매애매하다 이거. 고스트까지 찍었네. 아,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채팅칠 손도 안 대면서 유닛은 무슨 손 다 쓸마냥 짬뽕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키 진짜 세긴 하다. 와.
교전 중입니다.
방업 안 돼 있으면 녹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가라고. 사기맵 컷, 컷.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와, 씨, 이거 심시티랑 이거 알짜배기네, 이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디딜 틈이 없어, 이거 뭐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진심 개못하네. 사기맵이 캐리어 한 부대도 정리 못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넌 안 되겠다. 서플 그냥 밥집을 끊어버려야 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근데 약간 뭐 컴퓨터처럼 움직이냐. 이거 시즈 모드도 여기 되고. 와, 무슨 마린 메딕이 3-3업이야. 업그레이드도 빨리 되는 이거 뭐 있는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 완료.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님 플레이가 컴퓨터 같은데 찐 컴퓨터인가요? 잠깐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잠깐만. 뭔가 좀 게임 이상해지는데 게임? 아니 생산이 뭐야? 왜 이렇게 생산이 잘 돌아가? 말이 돼? 이렇게 생산하는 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뭐 다 짬뽕이요? 무슨 컴퓨터야 이거? 뭐 슈퍼컴퓨터야 이거 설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이렇게 탱크를 좀 안 뽑아가고 있을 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발키리 한 마리는 또 어디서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지?
업그레이드 완료.
다 빨피야 발키리 때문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와, 이거 뭐야. 오케이. 나가 이 자식아 이제. 어?
교전 중입니다.
캐리어 탱크다잉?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캐리어 추가해요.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근데 이거 가성비가 안 나오긴 하네 이거 다카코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앞마당 자원도 팔지마 너. 어? 팔지마. 어디서 이 자원을 팔라고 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근데 이거 안 밀린다 이거.
우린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와, 이거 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니, 사기맵은 진짜 사기맵이야 이게. 이게 왜 안 밀려?
연구 완료.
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아, 돈 많아서 좀 약간 방심했는데 이래서는 안 된다 진짜. 정면 한번 밀어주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와, 근데 나는 캐리어 이 정도 숫자 가지고 못 민 거는 진짜 처음이네. 오히려 짬뽕의 발키리가 확실히. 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렇지. 아, 너 양방은 못 버텨. 양방은 못해 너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아비터까지 얼른. 생산 건물 다 뽀샤버릴 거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알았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디서 이렇게 한 마리가, 이건 생산 속도도 빠르게 만드는 것 같은데, 이거 뭔가 일반적인 사기맵과는 다르게 이게 뭔가 조금씩 다 해놓는 것 같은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제 좀 나가지 그래? 가망 없잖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탱크까지. 마패도 간다.
아군 전사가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걸, 아, 안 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게 안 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못해도 너무 못하네, 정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래야지 나가는구만. 와, 씨, 사기맵 새끼.
네, 갑니다.
와, 씨. 진짜 빡셌다, 사기맵. 와. 뭐야? 뭔 사기맵이야, 이거? 테란 거 일단 다 돼 있네, 스캔이랑. 뭐야, 이거? 서플? 3스캔. 서플. 와. starport랑 이거, 이런지, 이래서 그런지 진짜 뭔가 빠르더라. 아. 가스통도 여러 개야? 와. 팩도, 아, 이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지, 마인업이랑. 아. 가림막, 예, 가림막. 죄송해요. 서플도 이미 하나 뚫려있고. 와, 이거 보세요. 제일 처음에 어떻게 돼 있나? 자, 여기 서플도 있고. 근데 이 서플은 얘게 아닌가? 웬 서플이지 저거는? 와, 가스통도 여러 개, 5만짜리 견미네랄. 드론 토스했을 때 이거 드론까지 뺏어 먹으라고 이거 있는 건가? 저그까지 뺏어 먹으라고? 아, 서플 위치도 가르쳐주네. 여기서부터 지으면은 깔끔하게 다 지을 수 있다. 와, 뭐야 이게? 와, starport도 바로 무슨 압박 나갔는데 dropship을 찍고 있네, 씨. 이게 뭐야?
이걸 이긴 거야 나는? 마당이랑 다 초토화 났는데 이걸 이겨? 와, 건물이랑 그때 겁나 잘 짓네. 와, 드론, 아, 얘 깔끔하게 잘한다. 포토 흡수랑 다 있네. 마지막에 한번 볼까요? 자원 진짜 많긴 했을 것 같은데, 자원. 와, 이거 command랑 깨서 이렇게 파는데도 16,000원 있어? 와, 병목현상이랑 오지네 이거. 아니, 생산력 근데 좀 좋은 애긴 하다 이거. 이거 다 돌려서 이렇게 하네. 와, 미쳤다 씨.